오피니언 리더 미팅은 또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핵심 미팅입니다. 저희 조이그룹의 그야말로 오피니언들이요. 최고요. 이분들이 필요한 건 하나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EVP가 되고 PT 리더가 된다라는 건 하나의 능력을 가지고 안 됩니다. 열정만 가지고 그걸 유지하기가 힘들 거예요. 이제부터의 오피니언부터 EVP 이상 된다면 어떤 능력, 아, 나 일 너무 잘하고 싶어요. 더 잘하고 싶어요. 그런데 잘 안 돼요. 뭐 때문에 안 되냐면 리더십 때문에. 사람이 많아지면 무조건 문제가 생기는데 리더십이 있는 분들은 그 문제를 해결을 해요. 그 정확한 본질을 보고. 그런데 리더십이 없는 분들, 지식하고 지혜는 다릅니다. 지혜가 없는 분들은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 때문에 다른 것들을 큰 걸 보지 못해요. 그래서 조직이 와해되기 시작하고 팀들이 떠나기 시작하고 나는 또 다시 열정을 내서 일을 아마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오피니언부터는 가장 중요한 게 오피니언까지 올라오는 데는 무조건 열정으로 해낼 수 있습니다. 스킬이 부족해도 괜찮아요. 지식이 좀 부족해도 괜찮아요. 지금 시작한 여러분들이 열정으로도 충분히 해낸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EVP 이상은 열정만 가지고는 절대 되지 않고 많은 퍼즐들이 맞아야 돼요. 저는 성공이란 퍼즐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퍼즐을 하나하나 맞춰가야 돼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내가 부족한 부분 때문에 발목이 잡혀요. 부족한 부분 때문에 거기에서 성장을 못하는데 어떤 경우는 나만 모르는데 다른 사람 다 알아. 내 팀들은 다 알고 있는데 나만 모르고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걸 리더들끼리 훈련하면서 주로 리더십에 관련된 교육을 하려고 이번에도 최고의 강사분을 초대했습니다. 그리고 리더십에는 꼭 리더십과 코칭이 연결돼야 돼요. 코칭을 받아야 되고 코칭을 할 수 있어야만이 조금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오피니언 리더 미팅을 저희 조이그룹에서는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